대충 짐작은 가실 것 같은데 21년 10월에 보내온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상경한 지 6년 된 준 서울 사람인 작사가입니다. <laughs> 제 친구들 중에는 저와 성격이 정반대인 친구가 있어요. 성격, 성향, 사고방식이나 인생에 대한 가치관 등 하나부터 열까지, 아니 끝이 100이라면 한 97개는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은 친구인데요. 그래서인지 그 친구에게 자주 서운한 부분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저는 꽤나 감정적인 사람이라서 말투가 중요한 사람인데 가끔 그 친구가 말을 예쁘게 하지 않으면 심장이 두근대면서 나한테 왜 저렇게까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. 그리고 타인과 내가 다른 거를 틀린 것처럼 말을 하는 게 저를 매우 억울하게 만들었어요. 근데 그렇게 그 친구가 밉고 분해서 화가 나다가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정말 단순하게 잊어버리고 웃고 있는 거예요. 약간 이게 되네? 라고 할 만큼 제가 잘 잊는 것 같아요. 저를 고집쟁이에 잘 까먹고 효율성이 떨어지게 산다고 바보 같지만 그래도 착한 친구라고 하면서 채찍과 당근을 정신없이 주는 그 친구가 작사가인 제게 영감을 주어 이 글을 쓰게 했습니다. 저를 자주 알 수 없는 눈빛으로 쳐다보지만 저는 그럴 때 이 노래를 들어요. 정아로의 그대는 그대로 같이 듣고 싶습니다. <laughs> 네. 이 노래는 정말 저 자체인 노래인데요. 그래서 한 번은 정말로 너무 속상한 거예요. 억울하고 죽겠고 분해 죽겠고. 그래서 이 노래를 써놨던 때였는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그래, 그럴 수 있다. 약간 <laughs> 그러면서 자기 위안을 삼았던 때가 있었는데 이 노래는 제 곡 중에 영시영분이라는 곡이 있어요. 그 편곡자가 같이 다시 한번 또 작업을 했던 곡이고요. 이 노래는 이번 EP 앨범 중에 가장 늦게 결정된 곡이에요. 들어갈지 말지. 원래는 다른 곡이 결정되어 있다가 나중에 하자 이렇게 결정이 돼서 그 데모들 중에 골라서 제일 나중에 수록된 곡이고요. 그리고 거의 그대는 어디로를 아는 사람들은 그대는 그대로랑 혹시 세계관이 <laughs> 이어지나? 이러면서 오, 나 이런 거 알아차렸어. 막 약간 그렇게 기대들 하시는데 네, 전혀 연관이 없어서 <laughs> 저도 안타까워요. 뭐라도 이렇게 이어지게 만들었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다음에도 또 비슷한 그런 제목으로 아예 연관 없게 또 하나 써볼까 생각도 합니다.